특별 강연하는 임동원 이사장, 서울연합뉴스, 류효림 기자. 임동원 한반도 평화포럼 명예이사장, 전 통일부 장관, 이 이십구일 서울 소공동 롯데호텔에서 연합뉴스, 동북아센터 주최로 열린 한반도 평화 심포지엄 평화, 그 문을 열다 비핵화 너머 공영의 시대로에서 통일을 지향하는 평화체제 구축을 주제로 특별 강연을 하고 있다. 라이아웃센터 와이너, 코, 케이아 연합뉴스, 통일부 주최 한반도 평화 심포지엄 특별강연서 제한북미 정상회담, 신뢰구축이 비핵화 촉진세 접근법 적극적 평화 만들어야 특별강연하는 임동원 이사장, 서울연합뉴스, 류효림 기자. 임동원 한반도 평 화포럼 명예이사장, 전 통일부 장관, 이 이십구일 서울 소공동 롯데호텔에서 연합뉴스, 동북아센터 주최로 열린 한반도 평화 심포지엄 평화, 그 문을 열다 비핵화 너머 공영의 시대로에서 통일을 지향하는 평화체제 구축을 주제로 특별 강연을 하고 있다. 이천십팔 점 육 점 이구 라이아웃센터 와이너, 코, 케야, 서울연합뉴스, 김효정 기자. 임동원 한반도 평화포럼 명예이사장은 이십구일 한반도 평화체제 구축과 관련 평화협정 체결 전 단계에서 남, 북, 미, 중 사자가 법적 효력을 갖춘 가칭 종전협약을 맺을 필요가 있다고 제안했다. 국가정보원장과 통일부 장관을 지낸 임 명예이사장은 이날 오후 서울 중구 롯데호텔에서 연합뉴스와 통일부가 개최한 이천십팔 한반도 평화 심포지엄에서 통일을 지향하는 평화체제 구축을 주제로 특별 강연을 하고 이같이 밝혔다. 임 명예이사장은 한반도 문제가 미중 갈등이나 분쟁의 빌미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물론 동북아의 평화 질서를 만들어가기 위해서도 남, 북, 미, 중 사자 평화회담을 조속히 개최해 한반도 평화체제 구축을 추진해 나가야 한다고 강조했다. 그는 평화협정을 체결하기까지는 평화를 담보할 수 있도록 비핵화와 북미 적대관계 해소 등 냉전을 해체하고 평화를 만들어 가는 과정을 거쳐야 하는 것이라며 이와 관련해 사자 평화회담에서 가칭 종전협약을 채택해야 할 것이라고 밝혔다. 특히 그는 분단 상황에서는 정치적 선언인 종전선언을 한다고 평화가 보장되는 것이 아니라며 종전선언보다는 전쟁을 끝내고 평화를 만들어가자는 법적 효력을 갖춘 가칭 종전협약이 바람직하지 않겠는가라고 설명했다. 이어 필요하다면 우선 종전선언을 하고 종전협약 체결로 이어질 수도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종전협약의 개념에 대해 그는 전쟁을 끝내고 통일 이전의 분단 상황에서 평화를 만들어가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하는 주요 실천과제들을 포괄적으로 담은 협약이라고 설명했다.
평화 심포지엄 임동원 법적 효력 갖춘 사자 종전협약 바람직 에이치티티피에스 유투 비디엠 직서 에쿠북. 구체적으로 종전협약에는 남북, 북미 간 적대관계 해소와 관계 정상화 조치, 핵무기 등 대량 살상무기, 더블유엠디, 폐기, 군사적 신뢰 구축 조치와 군비 감축을 통한 군사력 균형 유지, 주한미군의 역할 변경 등 외국군 문제, 동북아 안보 협력 증진책, 남북연합 구성 문제 등이 망라될 수 있을 것이라고 그는 밝혔다. 그 다음 단계는 협약에서 합의한 실천적 조치를 이행하는 것으로 냉전구조를 대체하고 평화체제 구축에 필요한 여건을 조성해 나가는 중요한 과정이라고 임 명예이사장은 규정했다. 특별 강연하는 임동원 이사장, 서울연합뉴스, 류효림 기자. 임동원 한반도평 화포럼 명예이사장, 전 통일부 장관, 이 이십구일 서울 소공동 롯데호텔에서 연합뉴스, 동북아센터 주최로 열린 한반도 평화 심포지엄 평화, 그 문을 열다 비핵화 넘어 공영의 시대로에서 통일을 지향하는 평화체제 구축을 주제로 특별 강연을 하고 있다. 라이아웃센터 와이너, 코, 케이아 그는 이행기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좋겠지만 미국을 비롯한 국제사회와 긴밀히 협조하며 많은 국내외적 도전을 슬기롭게 극복해 나가야 하는 매우 어려운 과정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마지막으로 정전협정을 폐기하고 평화협정을 체결할 때는 평화의 직접 당사자인 남과 북이 주체가 되고 정전협정 체결 당사자인 미국과 중국이 보증하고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추인하는 투 플러스 투 안보리 방식이 바람직할 것이라고 그는 밝혔다. 임 명예이사장은 최근 육 일이 북미 정상회담에 대해서는 불신에 기초한 강압적 방법이 아니라 상호 신뢰 구축이 비핵화를 촉진할 수 있다는 확신에 기초한 새로운 접근 방법에 합의했다고 평가했다. 그는 북미 양측 모두 트럼프 대통령 임기가 끝나기 전인 이천이십 년 말까지 비핵화와 관계 정상화를 위한 불가역적 수준의 조치를 취할 필요성과 실천 의지를 갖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도 견해를 밝혔다. 또 미국 부시 행정부가 전임 클린턴 행정부의 대북 정책을 전면 부정하는 에이비씨, Anything but Clinton 정책을 추진했던 것을 상기하며 Anything but Trump 같은 현상이 일어나선 정말 안 될 것이라고 강조했다. 아울러 전쟁을 억제하는 소극적 평화, 네거티브 피스를 지키면서도 상대방의 적대 의도와 능력의 변화를 유도해 안보 위협을 근원적으로 해소하는 적극적 평화, 포지티브 피스를 만들어야 한다고도 역설했다. 임 명예이사장은 이천 년 김대중 정부 당시 국가정보원장 으로서 사상천 남북정상회담 성사의 주역 역할을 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에는 남북고위급회담 남측 대표단의 일원으로서 남북기본합의서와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 탄생 과정에 참여하기도 했으며 올해 사이칠 남북정상회담 준비위원회 원로자문단 단장을 맡았다. 히교지 와이너, 코, 케이아.